안녕하십니까, 주술티비입니다. 여러분들 게임하다 보시면 뭐 예를 들어 이렇게 다른 사람 아이템을 이렇게 보게 되죠. 그럼 가끔 가다가 귀문 진삼봉태가 아니라 뭐 사랑하는 우리 가족 뭐 약간 그런 걸로 바뀌어 있죠. 그런 걸 어떻게 바꿀까 하는 컨텐츠에 대해, 하는 방법에 대해 오늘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27주년 기념 선물로 받은 형상 변환권을 12개 받았거든요. 계정이 4개라서 진짜 그거 쓰느라 진짜 머리 터지는 줄 알았습니다. 엑셀까지 써가면서. 그 중에 제가 무기 형상 변환을 하나를 또 사용했는데 요존도에 레전드 아이템이죠. 술사별봉을 형상 변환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끼었을 때는 간지가 나는데 이게 뺐을 때는 영 이 이름이 요존도인 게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 이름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대장간에 오셔서요. 그 부여는 떡센에 가면 돼요. 여긴 보그르라 털보냅니다. 여기를 누르시고 여기서 무기 별칭 명명 이걸 눌러줍니다. 그러면 별칭을 부여할 무기의 본래 명칭을 입력해주세요. 유하라고 해야 돼요. 유바 아니에요. 소지품에 같은 명칭의 무기가 여럿 있을 경우 위쪽 칸에 위치한 것이 선택됩니다. 이거 참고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요존도 이렇게 써볼게요. 그 다음에 요존도의 별칭 부여에 드는 금액은 2000전입니다. 이게 아이템에 따라 달라요. 제가 극빙지옥구장 주술티비 구독으로 바꾸려니까 몇백만 원이더라고요. 한번 바꾸려는 시도만 해볼게요. 일단 요존도 바꿔볼게요. 여기서 주술티비 구독 좋아요. 띄어쓰기는 포함될 수 없다고 하네요. 그러면 <laughs> 다시 자, 주술티비 구독까지만 할게요. 구독 좋아요. 자, 요존도 계속 하시겠습니다. 주술티비 구독 좋아요. 금지된 단어가 포함되어 있다고요? 주술티비, 아, and가 안 되나 보네요. 그냥 주술티비 구독까지만 하겠습니다. 좋아요까지는 제 욕심인가 봅니다. 어쩐지 좋아요가 많이 안 눌러져. 자, and도 안 되네요. 그러면 깔끔하게 주술티비 구독까지만 할게요. 어? 오른손에 요존도를 먼저 쳐야죠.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실시간 공백은 어떻게 하는 거죠? 그거 뭐 오녀산성 어쩌고 있는데 그 공백 하는 방법 제가 공부해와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평범한 방법. 자, 무기 별칭 명명. 아, 그거 어디였지? 바람탐구생활님 모르시나요? 그거 아시지 않나요? 자, 일단 요존도. 그 다음에 주술티비 구독. 요건 되겠죠. 이렇게 요존도 별칭 부여 완료해서 주술티비 구독해서 근본 있게 요존도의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강화해서 검정색으로 만들까요? 좀 잘 보이게. 캬! 주술티비 구독이다. 뒤에 취소가 붙어야 된다고요? 캬! 무기 근본 있습니다. 주술티비 구독. 아까 무기 요존도 주술티비는 쪼렙이라고요? 어쨌든 요존도가 아니라 주술티비 구독으로 근본 있게 바뀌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무기 이름 바꾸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